필요한 물건을 직접 조달해.
이쪽입니다. 잠시 집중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잘 가.
아, 존나 나 뭔데.
혼내주세요.
여기까지.
진정하세요. 특약 처방이에요. 위험할게요.
이쪽입니다.
도망쳐 보시죠.
다른 상황을 취하죠.
혼내주세요. 좀 아플 거예요.
살릴 수 있어. 제 그래 빠져서 살릴 수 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가 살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치지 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가 살릴. 어, 잠깐만.
총이 젖으면 안 되고 주의하겠어.
짱 깼네?
혼자인가? 잠깐만, 혼자 아니, 혼자 아니, 혼자 밑에 있어, 밑에 있어.
아니지, 당연히 치지.
어, 얘 혼자인데.
이게
주지 않겠어요.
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어그로 좋았고. 아, 좀 쉬고.
경계를 늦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야? 민 기절하고 걸고 시작했으면은
조심했어야지.
씨발, 되겠냐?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마, 나한테.
주지 않겠어요.
진짜 체력템이나 뺀다는.
뭐지?
뭐야, 너
자신 있다고?
이게
kiting하면 우리가 이겨.
필요한 만큼만 죽일 뿐이야.
와, 왜 이렇게 많아?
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임시 안전지대 설정됩니다.
도망쳐 보시죠.
이런 곳에서 불을 피우는 건 미친 짓이지. 잘 가. 경계를 늦추지 마.
나도 쌤. 야, 뮤지컬 끝나지 않았냐?
야, 우리가 이기겠는데? 야야, 이거 점사, 점사, 점사.
어그로 뺐고요.
제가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나이.
야.
살아남을 수 없는 병원이로군. 이 새끼 잡으면 우리 안돼 안돼 안돼. 일로와 일로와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일로와.
이게 맞나?
이동하는 것이 판단이야. 일로와.
맞나 이게?
목표물 네.
아니, 오지 마요. 딱 그 이 새끼 잡아야 돼.
빈틈 투성이에요. 빈틈 투성이에요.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 생각 없는 멍청이들이 돌아다니는 것 같은지 좀 아플 거예요.
메롱.
다 저도 빈틈 투성이에요. 흐트러지지 않겠어요. 잘 가. 이쪽입니다.
뒤져도 된다고. 아. 미클.
아니, 지금 미클 따위를 먹을 때가 아니야 지금.
맞아. 빈틈 투성이에요. 집중.
이 새끼 잡으면 우리 이등. 엄폐하기 좋은
어 뭐야, 아이스크림 뒤졌네. 잘 뒤졌다 씨발 쥐같은 새끼. 얘 무조건 잡아.
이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메롱해 메롱 빨리 메롱해.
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 경계를.
거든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저런.
아, 아프다.
일 분 후 항공 보급.
아, 내 걸려. 나 빠질게. 체력 회복 좀 잠깐 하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케이. 어, 그럼 살짝 돌아가서 가야겠는데, 이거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나 빠질게.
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
아, 죽겠다. 아,
잠깐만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.
내가 아니나 템 나왔다.
야, 뭐야 이거?
뭐야, 못한다.
이걸 완료.
아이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! 뭐냐?
앞집인가? 야, 누가?
에, 잠깐만. 아, 나 이거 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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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버티는데?
연못에 뭐가 사는지는 관심 없어.
아, 씨발, 죽겠다.
안 돼요.
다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엥?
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근데 얘도 혼자네? 뭐냐? 난 딱 봐도
총이 젖으면 안 되니 주의해야겠어.
쳐, 그러면.
이걸 내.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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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안 맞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